문제 55번입니다. 다음 중 각 query 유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1번 매개 변수 query 나왔네요. 매개 변수 query요. query를 실행할 때마다 값이나 패턴을 묻는 메시지를 표시합니다. 그래서 조건에 맞는 필드만 반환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query를 실행할 때마다 조건을 새롭게 새롭게 입력을 받아요. 그래서 그 조건에 맞는 필드 값만 반환해 주는 게 매개 변수 query가 됩니다. 그 다음 2번 crosstab query. Crosstab query는요, 엑셀의 피벗 테이블 뭐 비슷한 거죠. 레코드의 합계나 평균 등의 요약을 계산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시트의 왼쪽 세로 방향과 위쪽 가로 방향 두 종류로 결과를 그룹화하는 query다. 즉 이거는 데이터를 쉽게 분석하기 위한 query인데요. Crosstab query 하시면 엑셀의 피벗 테이블 생각을 하시면 돼요. 피벗 테이블과 유사하게 데이터를 쉽게 분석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 다음 3번 추가 query. 추가 query는요, 테이블에 데이터를 복사하거나 데이터를 보관해야 하는 경우에 새로 사용되며 새로운 테이블을 생성한다? 아니요. 오, 새로운 테이블 전혀 생성 안 해요. 추가 query는요, 다른 원본의 데이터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기존 테이블에 새 레코드를 추가하는 경우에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테이블을 생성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테이블이 이미 있고요. 이미 있는 테이블이 있고요. 원본 데이터가 따로 있어요. 그랬을 때 이 원본 데이터만 기존 테이블에다가 추가를 하는 것, 이거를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추가 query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테이블이 만들어지는 거는 절대 아니에요. 되셨죠? 그러면 3번이 지금 전혀 엉뚱한 말을 하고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4번 선택 query요. 하나 이상의 테이블, 기존 query 또는 이 두 가지 조합에서 데이터를 가져올 때 사용하는 것이 선택 query가 됩니다. 그래서 55번 query 유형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됐으니까 3번 추가 query 하시면 되겠네요.